안녕하세요 여러분, 먼지나방입니다. 너무 예뻐서 이 립을 샀는데 립이 너무 웜하거나 너무 쿨해서 집에서 이제 쓰지 못하고 있는 립들 하나쯤은 다들 갖고 있으시죠? 그 립들 여러분들 버리지 마시고 일단은 잠깐 킵해 두시겠어요? 오늘은 바로 그런 립들을 구제해 줄 수 있는 꿀템을 좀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. 바로 하트퍼센트의 도트 온 무드 탑코팅 립 플럼퍼 제품입니다. 이게 웜 컬러, 쿨 컬러뿐만 아니라 뮤트해지는 컬러감부터 글리터, 플럼퍼 종류까지 좀 다양하게 출시가 됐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무드에 따라서 이제 골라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. 제가 오늘 이렇게 입술에 발라준 립도 웜 틴트와 쿨 체인저를 발라서 이제 믹스해가지고 연출을 한번 해본 거거든요. 자, 그러면 저희 제형부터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 하트퍼센트 립 플럼퍼를 받아보시면은 보통의 립들과는 다르게 이렇게 귀여운 네모 형태의 이런 패키지로 출시가 되었는데요. 기존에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립 제품의 컬러를 이렇게 체인지해서 해주는 그런 제품들은 좀 여러 개가 있었는데 이 하트퍼센트 제품은 스틱형으로 출시된 게 아니라 이런 글로스 형태로 출시가 되다 보니까 다른 립 제품들이랑 훨씬 더 이제 믹스하기가 쉽다고 해야 되나? 더 잘 섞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립 플럼퍼를 바르기 전에 발라주는 틴트의 양이나 또 위에 덮어서, 입술 위에 덮어서 얹혀주는 립 플럼퍼의 양에 따라 발색되는 정도 자체도 조절할 수 있어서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좋게 느껴졌어요. 특히 우리 작년부터 지속적으로 유행하던 립 있잖아요. 이런 글로시한 이런 반짝반짝 유리광 립, 이런 립들도 연출을 또 하실 수가 있고 거기에 플럼핑 성분까지 또 들어가 있다 보니까 좀 이렇게 도톰한, 이렇게 유리알 광택의 도톰한 입술까지 연출을 할 수 있다는 점, 그래서 예쁜 입술 표현이 가능하답니다, 여러분. 또 얘가 실리콘 팁으로 여러분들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위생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걱정이 되시면 발라준 다음에 이렇게 휴지로 또 닦아내고 다시 넣어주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위생적으로도 또 관리하기가 쉬운 편이에요. 자, 이제는 그런 컬러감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일 호 웜 체인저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름처럼 립 컬러를 더 웜하게 바꿔주는 제품이에요. 본통만 보면 색이 진해 보이는데 맑은 브라운에 오렌지 한 방울을 톡 떨군 분위기 있는 그런 컬러입니다. 가을 웜이신 분들은 이걸 단독으로 발라주셔도 가볍게 생기는 느낌을 내기 좋고요. 쿨 컬러나 미지근한 립에 섞어주시면 컬러감이 확실히 웜해지고 핑크 계열의 립에 섞어주신다면 로즈 코랄 계열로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.
이 호 쿨 체인저는 웜 컬러의 립을 쿨 컬러로 바꿔주는 제품인데요. 본통색만 보면 이것도 좀 진한 퍼플빛이려나 싶은데 발색을 해주면 맑은 자주빛 핑크 컬러로 올라옵니다. 여름 라이트 타입인 분들은 단독으로 발라주셔도 맑은 핑크 컬러로 올라와서 예쁘더라고요. 웜 컬러나 미지근한 립에 섞어주시면 컬러감이 좀 더 쿨해지고 쿨 컬러는 맞지만 어, 아쉬워, 조금 더 쿨했으면 좋겠는데 싶은 립에 섞어주시면 온도감도 더 차가워진답니다. 삼 호 무드 체인저는요. 일 호, 이 호도 물론 아주 잘 쓰실 아이템이지만 특히 이 삼 호도 꼭 써보셔야 될 꿀템인데요. 손등 발색이나 상세 페이지 색만 보고 예쁘겠다 싶어서 샀는데 막상 발라보니 오, 왜 이렇게 밝게 뜨지? 하는 그런 제품들 있잖아요. 그래서 손이 안 갔던 제품들 분명 여러분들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이 무드 체인저면 그 립들을 한 방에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이 삼 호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고요. 그래서 소개를 안 드릴 수 없었는데요. 뮤트 타입이신 분들이 입술에 발라줬을 때 그렇게 찰떡일 수가 없더라고요. 명도와 채도를 동시에 낮춰주기 때문에 맨입술에 발라주셔도 자연스러운 글로스 느낌을 내실 수가 있고 베이스 립으로만 쓰셨거나 입술 발색 시 좀 밝게 올라오는 립 위에 발라주시면 컬러감이 어두워지면서 채도감도 조금씩 내려가기 때문에 분위기를 확 끌어올려주는 아이템입니다. 사 호 웜 글리터와 오 호 쿨 글리터 보여드릴게요. 이 두 가지는 촤르르한 광뿐만 아니라 펄도 가미되어 있는 글리터인데요. 웜 글리터는 핑크 펄과 골드 펄이 미세하게 들어가 있고요. 쿨 글리터는 블루 펄과 화이트 펄이 가미되어 있어서 보는 각도에 따라 반짝반짝 빛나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. 펄이 도드라지지 않아서 데일리하게 바르실 수 있고 가지고 계시는 립 제품 위에 톡톡 얹어줘도 조합이 정말 예뻐요. 웜 컬러에는 warm glitter, cool 컬러에는 쿨 글리터를 얹어주시면 더더욱 시너지가 날 거예요. 육 호 맥시마이저는요. 컬러감이나 펄이 아니라 max plumping formula로 입술 볼륨을 만들어주는 plumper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입술에 발라주시면 약간의 열감과 자극이 느껴지면서 입술이 조금 더 통통해졌다고 아마 느끼실 거예요. 자, 그럼 이번에는요. 일 호, 이 호, 삼 호 요 조합을 가지고 꿀조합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 일 호 웜 체인저를 하트퍼센트 틴트 중 쿨 컬러로 유명한 팔 호 플럼 모브와 섞어 발라볼 건데요. 팔 호 플럼 모브는 원래 여름 뮤트 타입에게 추천드리는 복분자 컬러인데 이 웜 체인저와 섞어 발라주면 또 무드 있는 말린 장미 컬러가 되더라고요. 원래도 플럼 모브가 글로시 틴트긴 하지만 plumper의 광까지 더해지면서 딱 인스타그램에서 많이 보이는 그런 입술, 예쁜 입술 표현을 하실 수 있어요. 여기에 립 펜슬은 육 호 로즈 베이지를 써줬는데요. 이렇게 립 펜슬로 입가도 살짝 블러해주시면 딱 인스타그램에서 여러분들 많이 보는 그런 컬러 있죠. 그래서 그런 장미빛 느낌의 예쁜 입술 표현이 가능하실 겁니다.
이 호 쿨 체인저는 저희가 봄 라이트인 분들에게 정말 많이 쓰는 일 호 피치 코랄과 섞어볼 건데요. 쿨톤 분들이 쓰기에는 많이 따뜻한 코랄 핑크 컬러예요. 일 호 피치 코랄을 발라주고 그 위에 쿨 체인저를 한 번만 가볍게 올려주면 미지근한 중간 핑크 컬러감이 되는데요. 어, 그래서 내가 쓸 수 있는 웜 느낌으로 연출이 될 거예요. 그리고 쿨 체인저를 한 번 더 얹어주시면 이제는 차가운 자주빛 핑크가 되기 때문에 온도감을 확실히 쿨하게 바꿔주실 수 있어요. 이 조합의 립 펜슬은 십사 호 캄핑크를 써줬습니다. 쿨핑크 계열의 립을 연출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조합으로 한번 발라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삼 호 무드 체인저와는 누드 립 계열인 십이 호 캐러멜 베이지와 섞어 발라볼 건데요. 확실히 가을 뮤트 타입에게는 정말 누드한 컬러로 바른 티가 안 나게 자연스러운 계열이라 이 위에 무드 체인저를 얹어주면 컬러감이 차분해지고 뮤트해지기 때문에 톤과 컬러감이 확 안정적이어지면서 분위기가 생기는 조합입니다. 립 펜슬은 십이 호 캐러멜 베이지를 써줬는데요. 전반적으로 가을 뮤트의 차분한 누드 느낌이 나서 베이지와 브라운 계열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조합 한 번쯤은 써보셨으면 좋겠어요. 립 플럼퍼뿐만이 아니라 기존의 하트퍼센트에서 나와있던 이 립 펜슬 있잖아요. 요게 인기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번 이월 올영픽, 바로 올영픽으로 선정이 되었다고 하는데요. 저희가 예전에 그 활모 치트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먼지나방 어워드에서도 저희가 한번 이 립 펜슬을 다룬 적이 있었어요. 이 립 펜슬이 부드럽게 발리기도 하지만 또 다른 립 제품들과 블렌딩도 워낙 잘 되기 때문에 아마 립 펜슬을 사용하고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하트퍼센트 이 립 펜슬은 하나쯤은 다 갖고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. 당연히 인기가 많은 제품인 만큼 컬러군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이 스무 가지 정도가 되는데 이 스무 가지 정도 중에서 활용도가 높은 컬러들 여섯 가지 정도만 여러분들에게 선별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피치 베이지는 코랄 피치 컬러, 로즈 베이지는 로즈 핑크로 둘 다 봄 웜인 분들에게 가장 잘 어울렸어요. 또 입가가 어두우면서 푸른 웜 톤 분들에게 이걸 써드리면 적당히 화사하면서 푸른기도 가려주기 때문에 컨설팅 시에 저희 이거 진짜 잘 쓰거든요. 파데나 쿠션으로 입술 라인을 눌러주게 되면 여러분들 너무 허옇게 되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는 것보단 이렇게 컬러감이 더 가미되어 있는 립 펜슬을 써주시는 게 더 자연스러우실 거예요. 크리미 핑크는 밝은 중간 핑크 컬러, 캄 핑크는 좀 더 차분한 핑크에 회색 한 방울 정도 가미된 컬러로 둘 다 쿨톤 분들에게 잘 썼던 제품이에요. 특히나 이 두 제품도 입가가 어두우면서 푸른 쿨톤 분들에게도 잘 맞더라고요. 입가의 보랏기를 좀 중화시켜주면서 적당히 쿨해 보일 거라서 아마 쿨톤이신 분들 중에서 나는 좀 진하고 푸른 립 라인이 고민이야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한번 테스트해보는 걸 추천드려요. 삼 호 오트 베이지와 십칠 호 토프 베이지 이 두 가지 컬러는 그림자용으로 출시된 컬러인데요. 오트 베이지가 좀 더 색이 있으면서 진한 그림자 컬러고 토프 베이지가 좀 더 밝고 애쉬스러운 컬러감이에요. 그래서 피부가 이십일 호보다 밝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토프 베이지를, 이십이 호 피부부터는 오트 베이지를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.
립 외곽뿐만이 아니라 T존이나 입술 밑 등 국소 부위에 쉐딩 넣기에도 되게 좋은 컬러감이라서 하나쯤 가지고 계시면 아마 유용하게 사용하실 거예요. 더불어 기존 오 점 오 밀리미터 두께의 립 펜슬은 오버립에 특화되어 있는 느낌이었다면 요 슬림 타입으로 나온 펜슬은 삼 점 오 밀리미터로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조금 더 보다 섬세한 터치를 하고 싶다거나 입술 라인을 교정하고 싶으신 분들, 그리고 입꼬리 연출을 집중적으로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바로 이 슬림 라인을 추천드릴 것 같아요. 저희는 사용 목적에 따라서 두 가지 이 타입 모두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취향이나 목적에 따라서 어, 립 펜슬은 선택하시면 되실 것 같네요. 오늘 소개해드린 탑코팅 립 플럼퍼 있잖아요. 립 펜슬이 이월 올영픽으로 선정된 기념으로요, 십오 퍼센트나 무려 십오 퍼센트나 할인을 한다고 하는데요. 여러분, 이 기회 놓치면 안 되겠죠. 정가 만 오천 원에서 만 이천칠백 원으로 할인이 들어가고요. 또 플럼퍼뿐만 아니라 함께 저희가 보여드렸던 립 펜슬류도 할인이 들어가는데요. 립 펜슬과 립 펜슬 슬림 모두 정가 만 사천 원에서 만 천구백 원으로 할인이 들어간다고 하거든요. 그리고 여러분, 심지어 삼만 원 이상 구매를 하시면 이거 정품이잖아요. 이거를 또 증정을 해드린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이 제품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는 고정 댓글이랑 더보기란에다가 네, 여러분들 기재해 놓도록 할게요. 그래서 여러분, 오늘은요, 이렇게 내가 갖고 있는 웜 컬러 립을 또 쿨하게, 내가 갖고 있는 쿨 컬러 립을 조금 더 웜하게 혹은 또 뮤트하게 바꿔줄 수 있는 립 플럼퍼들과 함께 쓸 수 있는 립 펜슬까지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여러분들도 하트퍼센트 립 플럼퍼를 이용하셔서 내가 갖고 있는 립들 좀 손이 안 가는 거 다 버리지는 마시고 좀 이렇게 한번 조합을 이용해서 활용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 하고 한번 제안을 해본 컨텐츠였습니다. 특히 삼만 원 이상 구매 시 이 증정되는 무드 체인저도 있으니까 이거 혜택 놓치지 마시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 립 플럼퍼로 소개 아까 영상에서 해드린 사 호, 오 호, 육 호 이 플럼퍼는 추후 이월 중순 내 출시 또 예정이니까요. 또 출시가 되면 이제 글리터 립이나 맥시마이저 제품류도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써보시고 후기도 많이 남겨주세요. 저도 궁금해요, 여러분들이 만족하셨는지. 그러면 여러분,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